요즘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용감한 형제의 미담이 끊이질 않습니다. 특히 용감한 형제는 종종 어려운 사람을 위해 봉사를 하겠다는 소신을 밝힌 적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5년 전부터 용감한 형제는 남몰래 어렵고 소외받는 사람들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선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모 방송에서 용감한 형제는 5년 전 노숙자에게 도시락을 제공하는 모습이 방송되었는데요. 그는 제작자로서 목표를 이룬 후엔 다른 건 은퇴해도 된다라며 그의 향후 사회적 공헌에 자신의 생각을 내비쳤습니다. 이런 목표는 왜 생겼냐는 질문에 그는 과거 우연히 악기 상가에 들렸다가 무료 급식소를 봤으며 이때 많은 분들이 밥을 못 드시고 줄 서 계신 걸 보게 되었다라며 사비를 털어 150인분의 도시락을 준비해 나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떨렸지만 나눔을 실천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매우 뿌듯했다라며 삶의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고 밝혔고 더불어 이번 브레이브걸스 역주행을 통해 꿈에 한 발짝 다가간 기분이다. 더 잘 가고 싶다라고 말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평소 독실한 크리스천인 용감한 형제는 나눔과 베품 사랑을 몸소 실천하려 노력하기 위해 날씨에 관계없이 소외받는 이들에게 선행을 베풀어 왔으며 특히 선행 이후에는 비오는 날인데도 이렇게 많은 어르신들이 식사를 못하신다며 걱정을 하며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이러한 선행은 노숙인들 뿐만 아니라 대학생 대상으로도 하였는데요. 과거 2017년 9월 7일자에 게재된 크리스천투데이 온라인 신문에서는 서울 한국외대 캠퍼스에서 용감한 형제와 사무엘은 농식품부에서 주관한 1,000원의 아침밥 행사의 일환으로 500인분의 아침밥을 대학생들에게 무료로 제공했다 라고 하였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용감한 형제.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잔잔한 감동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용감한 형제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